Biologics 아까 잠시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 어, 자연스럽게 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Adalimumab 뭐 가장 많이 쓰실 것 같은데 뒤에 얘기될 보험 얘기랑도 조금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환자 진단부터 어, 치료 약 쓰면서 follow-up하고 모니터 하실 때 삭감 이슈도 있으실 것 같고요. 또 좀 주의해야 될 것도 있을 것 같고요. 좀 어, uveitis 시작하는 분들한테 혹시 좀 주시고 싶은 팁 같은 게 있으실까요?
보험 얘기는 아마 김인원 선생님이 지금 또 얘기하실 게 많을 것 같은데요.
<laughs> 다 비슷한 거 아닌가요?
음. 아니면 complication, 옛날에 infliximab 했을 적에 또 경험하신 것도 있으시고.
네. Infliximab은 그때 처음에 한 열 명 썼는데 네 명이 infection이 걸려가지고요. 티비도 생기고, 나중에 뭐 이게 bronchial 티비도 있고, 뭐 infection이 제일 큰 문제더라고요. 근데 adalimumab 쓰면서 그렇게 미리 IGRA 검사를 다 하고 해서 그런지 다른 특별한 infection은 없는데 오히려 heart failure를 한번 돌아가셔가지고, 근데 그게 adalimumab 때문에 된 건지 아닌지를 몰랐는데 그 환자 heart failure가 있는 걸 환자도 몰랐거든요. 근데 쓰고 한 사 개월 정도 후에 돌아가셨는데 어쨌든 연관이 없다고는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계속 그건 하고, 선생님께서는 요새 혹시 lab 나가시나요? Adalimumab 그 레, drug level은 나가시나요?
아니요, 그건 안 나가요.
저는 지금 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일, 평생 보험이 한 번 보험이 된다고 해서, 왜냐하면 adalimumab 쓰다 보면 나중에 효과가 떨어지는 환자가 있어서 해봤더니 확실히 plasma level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유를 찾으려고 antibody를 검사를 하려고 했더니 아직 우리나라에서 안 돼, 안 돼가지고요. 저는 지금 모든 환자 다 plasma level을 한 번씩 측정하거든요. 보험이 되니까 일단은.
근데 그거는 요번에 이제 최근 자마인가 논문이 지금 나왔습니다. 음. 나왔는데 사실 우리가 이제 biologics 나올 적에 지금 점점 이제 humanized antibody들이 나와서 지금 anti-drug antibody가 이제 덜 생긴다고 사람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infliximab 우리가 쓸 적에는 그 사실 immunosuppressant를 같이 썼거든요. 그래서 왜냐하면 anti-drug antibody 생기고 약에 대한 효과가 시간이 가면 점점점 떨어지니까. 그런데 이제 adalimumab이 나와서 그 다음에 이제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내과 선생님들도 이제 구태여 뭐 immunosuppressant를 같이 쓰지 않아도 된다 뭐 이런 선생님들 계시고 이 약만 쓰면 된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시는 선생님들 많았는데 요번에 이제 JAMA Ophthalmology 나온 거 보면은 아니나 다를까 adalimumab도 시간이 가니까 anti-drug antibody가 쭉 titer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그게 사람마다 다르겠죠. 그러니까 지금 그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 그런 영향으로 해서 지금 혈중 그 농도도 지금 내려갈 거고 효과도 지금 떨어질 거고, 결국은 아무리 humanized antibody를 만들어도 시간이 가면 이제 그런 게 사람마다 지금 생기는 사람이 지금 있기 때문에 뭐 엠티엑스나 이런 어떤 immunosuppressant를 같이 써주는 게 제 생각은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요새 하고,
그게 이렇게 들어 그 면역 억제제와 biologics 같이 쓰면 면역 억제제의 치료 효과가 혹시 이, 이 그러니까 biologics의 효과, 치료 효과가 감춰지는 것 때문에 혹시 보험에서 문제가 되거나 하지는 그렇지는 않나요?
아니, 그런 문제 안 돼요. 왜냐하면 어쨌든 adalimumab 쓸 때 다른 약을 쓰면서 시작하는 거니까 저 같은 경우에서 안 끊거든요. 그러니까 mycophenolate를 써도 무조건 one 티는 유지하고 엠티엑스 쓰는 경우도 유지하는 이유가 아까 그 말씀하신 그것도 그렇고, 검사를 해봤더니 adalimumab 치료하기 전에는 antinuclear antibody가 음성이었는데요.
dose를 올리는 것도 상관이 없는.
하고 나서 다 나타나요. 왜냐하면 이 그 티엔에프 알파 blocking agent가 에스엘이와 같은 antibody가 만드는 걸로 돼 있으니까. 근데 에스엘이는 유발하진 않지만 관련된 antibody는 거의 다 나타나더라고요. 전부 다 weak positive가 나타나서 아무래도 좀 찝찝하니까 저는 안티 그쪽 immune suppression 쪽 그 antimetabolite 꼭 쓰거든요. 완전히 끊지는 않아요. 저는. 한 one 티는 그 mycophenolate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 밀리리터는 뭐 염증을 조절하려고 쓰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하신 anti-drug antibody나 anti 디엔에이 antibody가 있는 걸 조금이라도 blocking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그 약을 쓰고 있어요, 저는.
드린 말씀은 그런 면역 억제제 dose를 올리는 경우에 예를 들어 예 그런 것들, 그러니까 정확히 charting을 해놓고 그렇게 이제 저희가 이제 보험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게 궁금해서 한번 잠깐 여쭤봤습니다.
또 좀 전에 얘기했지만, 얘기하셨지만 지금 그, 어, 요번에 biologics가 좋은 약이긴 한데 지금 항상 그 쓰기 전에 환자하고 잘 얘기를 해야 되는 게 결코 그 약이 다른 약에 비해서 지금 월등히 안전한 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 infection 문제도 뭐 얘기를 해야 되겠고, 저 같은 경우는 tumor가 생겼었어요. 그래서 그런데 그게 과연 이 약 때문에 생긴 거냐, 그렇지 않느냐, 그거를 지금 구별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좌우간 그 약을 쓰는 과정 중에 tumor가 생겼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그 약의 영향이 있지 않을까, 지금 그런 거를 지금 많이 좀 어, 생각했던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adalimumab뿐만이 아니고 이제 다른 biologics들도 다 나오는데 우리가 환자분들하고 사전에 어떤 얘기를 좀 나눠놔야 우리가 예기치 못한 그런 일이 생겼을 적에 지금 어 이제 그거를 어 잘 해결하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보험에 대한 한 가지 얘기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에이치엘에이 typing에 대한 이제 보험 이슈가 있는데요. 회장님 혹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포도막염 환자 보면서 에이치엘에이 typing 검사를 지금 하는 경우들이 어, 중간중간 있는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에이치엘에이 비이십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Sun Classification Criteria에도 어, 에이치엘에이 비이십칠 Associated Uveitis, Anterior Uveitis가 지금 포함이 돼 있고요. 그래서 그거는 지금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세계적으로 진단 기준으로 이제 확립이 돼 있는 건데, 어, 이제 최근에 이제 보험 이슈가 생긴 게 안과에서 비이십칠 이제 typing하는 게 보험으로 허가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학회에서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심평원에 이제 여러 가지 어필을 했는데 아직은 해결이 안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안과에서는 진료를 보면서 에이치엘에이 비이십칠 typing을 지금 못하고 있는 경우고, 그러니까 안과에서 지금 에이치엘에이 비이십칠 anterior uveitis 진단을 못하고 결국은 지금 류마티스 내과로 지금 보내서 아니면 소아과에서 이제 그런 진단을 받아야지만 우리가 그 진단을 내릴 수가 있는 상황이라서 그런 게 조금 어려움이 지금 있는 것 같고요. 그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지금 그 에이치엘에이 비이십칠 관련한 강직성 척추염 같은 거를 지금 내과나 이런 데에서 진단을 다 내려주고 있는데 안과에서 그게 하는 게 과연 그런 강직성 척추염 환자 지금 치료하고 지금 하는데 어떤 기여를 하냐 이런 거를 주로 지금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과 쪽에 지금 어 관점으로 보는 게 아니고 그런 게 지금 저희가 보험 관련해서 얘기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혹시 보험 관련해서 더 추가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그게 학회에서도 노력을 한번 했는데 뭐 정말 충분한 support 데이터 evidence를 제출했음에도 불구하고 지난번에 한번 안 됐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evidence를 뭐 다시 새로 임상 데이터나 아니면 학술 데이터로 모으려면 또 상당한 기간이 걸릴 텐데 재작년인가 아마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게 지금 이제 uveitis workup 하는 lab을 그냥 루틴으로 에이치엘에이 비이십칠을 내는 게 아니고 네. 이게 clinical 어, 지금 코스를 우리가 보고 선별적으로 지금 낸다면은 지금 일단 제 생각은 지금 그 심평원에서 해줘야 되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그걸 계속적으로 얘기를 지금 하자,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학회 차원의 또 노력이 부-, 필요한 부분 같습니다. 어, 다음은 포도막염 이제 그 트레이닝에 대한 얘기를 잠깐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대학에 계셨고 현재 또 대학에 계신 두 분 교수님이 계시는데요. 제가 트레이닝 받을 때보다 포도막염에 대한 그 이 트레이닝의 강도가 많이 희미해지는 듯한데, 수련병원에 따라서는 많은 포도막 질환을 못 보는 전공의들도 있는 것 같고요. 혹시 회장님, 예.
일단 제가 짱, 짧게 얘기를 하면 지금 포도막염에 대해서 일반 사람들이 상당히 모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어, 일반인 대상으로 한 지금 포도막염 소개, 홍보 이런 거를 지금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지금 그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 안과 의사분들 중에서도 포도막염이 다른 파트에 비해서는 교육이나 이런 게 조금 아직은 좀 떨어지는 거 아닌가 생각이 돼서 그런 거를 이제 조금 더 우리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제가 그, 그 레지던트 교육 수련하는 매뉴얼을 지금 봤거든요. 그게, 그걸 보고 제가 깜짝 놀란 게 우리나라 그 전공의 교육 수련하는 과정 중에 포도막염에 관한 얘기가 없어요, 항목이. 그래서 지금 사실 이게 교과서에서도 지금 나오고 있고 학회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전문의 시험에도 포도막염 관련해서 나오고 있고 이게 완전히 어, 어떤 틀을 지금 다 이루고 있는데 아직도 지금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늘이 지금 아직 도처에 있구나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아, 이 전공의 교육 수련 과정 중에 포도막염 그 항목이 지금 없다는 거, 그것도 지금 저희가 그래서 안과학회하고 얘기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지금 크게 봤을 적에는 펠로우 트레이닝도 지금 포도막염이 우리나라는 지금 아직 수립이 안 돼 있어가지고 지금 결국은 망막 쪽에서 하시는 분들이 지금 많이 하고 있고, 미국 같은 경우는 병원에 따라서는 이제 각막 하시는 파트에서 포도막염을 같이 하는 병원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외국 그 교수님들 지금 모셔오는데 포도막염 하시면서 망막을 하는 게 아니고 전안부 지금 하시는 선생님들도 지금 많으시고, 그래서 지금 그런 걸 보면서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트레이닝을 어떻게 이제 여기에 우리나라에 지금 어 시행을 하고 지금 나름대로 이제 해야 될지에 대한 생각과 계획이 조금 있어야 되지 않을까 지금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송지훈 선생이 미국에서 보고 왔던 거 잠깐 좀 한번 얘기를 해줄 수 있나요? 그 트레이닝이나 이런 게 그쪽은 어떻게 지금 선발을 해서 어떻게 하고 있나요?
전 <clears throat> 시카고의 그 노스웨스턴 대학의 골드스타인 교수님께 연수를 다녀왔는데요. 완전 uveitis clinic이고 골드스타인 교수님 명함도 Director of Uveitis Clinic, 뭐 uveitis Fellowship Director고 뭐 uveitis people이라고 부르고 uveitis 환자만 보는, 그래서 전안부부터 후안부까지 모두 포함하는 uveitis 환자만 보는 uveitis clinic이고요. 미국에도 아무래도 그 무슨 망막 vitreoretinal surgeon, 뭐 medical retina, uvea 이런 클리닉이 따로 있으면 아무래도 uveitis 저 specialist가 적으니까 환자는 정말 엄청나게 많습니다. 다른 medical retina 파트나 surgical retina 파트도 fellowship training이 아주 hard하다고 들었는데 uveitis clinic도 굉장히 새벽에 출근해서 한밤중에 퇴근할 정도로, 대신 교과서에 나와 있는 아주 드문 질환까지 다 환자를 볼 수 있는, 또 워낙 special하게 보니까요. 그쪽으로 환자들이 몰려서 그런 장점도 있는 것 같고, 뭐 uveitis clinic을 거쳐서 나간 fellow들은 정말 uveitis 환자를 보는 데 있어서는 큰 두려움 없이 접근할 수 있는 정도의 트레이닝이 되니까 국내에도 그런 정도 클리닉이 생기거나 uveitis 뭐 교육 코스 같은 게 마련이 된다면 실제로 환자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김민호 쌤은 뭐 대학에도 계셨고 이제 개원가에서도 지금 uveitis 환자들 많이 보고 계신데, 앞으로 우리나라가 외국처럼 이제 uveitis를 전문으로 보는 의사가 일단 미국처럼 이제 그 얘기한 것처럼 그런 환자 위주로 계속 이제 practice 하는 게 가능한 시점이 됐을까요?
저는 그렇게 가능했다고 보거든요. 아까 그 저도 놀란 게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근데 전공의 교육 프로그램에 포도막염이 없다는 게 좀 되게 당황스러워가지고요. 근데 그, 그런 것부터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요? 저희 학회 차원에서.
제가 우연히 김민호 원장님 병원에 한번 이렇게 참관을 갔었는데요. 정말 uveitis 환자 많이 보시더라고요. 진짜 저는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클리닉을 하나 만드시면서 교육 클리닉 하나
그래서 지금 가능하고 이제 그 시점이 됐다고 그러시니까 아마 저도 이제 그런 시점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러면은 외국에서 그 하고 있는 이제 그런 practice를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이제 하고 또 젊은 사람들 양성도 우리가 지금 많이 노력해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다루어지지 않은 주제도 좋고 뭐 맺은 말씀도 좋고요. 그 아니면 uveitis 초심자들한테 한 이렇게 주시고 싶은 말씀도 좋고, 송지훈 교수님부터 이렇게 하시고 회장님께서 맺음 인사말 이렇게 하고 자리 마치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이렇게 학교에서 좋은 자리 마련해 주신 거 감사드리고, 또 특별히 준비할 거 없으니까 편하게 오라고 해서 진짜 편하게 왔는데 <laughs> 좋은 얘기들 정말, 정말 많이 말씀 주셔서 사실 저는 많이 배우고 가는 것 같고요. 어, 이런 자리 자주 있어서 저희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방송 보시고 그런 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인호 원장님.
저도 뭐 오늘 이런 자리에 처음 와봤는데요. 되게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뭐 여러 포도막염 전문 하시는 선생님 이야기도 옆에서 들고 도, 저한테도 도움이 되는 이야기 많이 해주셨고, 저는 아까 마지막으로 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좀 이렇게 트레이닝이라든지 그 질환에 대한 홍보에 좀 더 학회에서 좀 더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좀 더 그쪽 면에서 학회 임원들이 좀 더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이런 색다른 자리를 가진 게 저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좀 어, 재밌기도 하고 상당히 유익했던 것 같고요. 어, 이런 자리에서 서로 이제 어, 마음 편하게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하고 또 이제 좀 더 발전할 수 있을까 그런 얘기들이 지금 많이 어, 나눌 수가 있으면은 앞으로도 계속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짧지 않은 시간이었는데 정말 포도막염에 대한 심도 깊은 얘기로 꽉 찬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다시 한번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귀한 자리 참석해 주신 세 분 선생님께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어, 대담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